안녕하세요. 복지만 챙겨도 먹고 사는데 걱정 없는 세상을 만드는 부자아빠100억입니다. 매일 도움이 되는 핵심 정보만 전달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국민연금 이것을 모르고 했다가 오히려 손해를 보는 사례가 생기고 있습니다. 한때 국민연금이 최고의 재테크 수단으로 불렸으나 지금은 너무나 많은 것이 바뀌었습니다. 기초연금은 2014년에 전면 확대되면서 새로운 제도가 생긴 것이나 마찬가지이고, 건강보험은 부과체계가 획기적으로 개편되면서 국민연금을 받던 사람까지도 큰 영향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이것 때문에 오히려 노후를 위해 했던 행동이 독으로 돌아온 사례가 있는데 그 내용이 무엇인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부자아빠100억 채널을 챙겨보시는 분들께서는 이런 불상사가 없도록 미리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본격적으로 알아보기에 앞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지금처럼 경기가 어려운 시기 확실한 재테크 수단으로 국민연금이 손에 꼽힙니다. 특히 은퇴 후 마땅한 소득이 없는 분들 같은 경우 불안함에 한 푼이라도 더 노령연금 수급을 위해 국민연금을 연기하거나 추가 납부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모르고 함부로 했다가 오히려 손해를 볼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오늘은 국민연금 추납 제도로 피해를 입은 사례를 바탕으로 어떻게 하면 가장 합리적이고 현명한 선택일지를 안내드리겠습니다. 국민연금공단에서는 최근까지 추가 납부 제도를 통하여 연금 수급액을 늘리는 것이 최고의 재테크 수단이라고 광고를 하였습니다. 그런데 추납을 했다가 오히려 손해보는 사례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노년을 자식에게 기대지 않고 자립해서 살기 위해서 국민연금을 연기 수령하거나 추가 납부하는 사례가 많습니다. 당장의 수급액만 보면 유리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오히려 불리하게 작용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국민연금 추납에 대한 관심이 높아진 데에는 국민연금공단의 홍보도 있었지만 그럴 만한 합리적인 이유도 있었습니다. 금융기관의 다른 상품에 비해 국가에서 보장을 해준다는 안정성과 엄청난 수익률을 보장하기 때문입니다. 국민연금공단의 자료에 따르면 월 평균 100만원 소득계층의 국민연금 수익비는 3.2배나 되고, 즉 월 평균 500만원대 최고 소득자도 수익비가 1.4배나 된다고 합니다. 사실 이렇기 때문에 국민연금 계정 없이는 존속할 수 없다고들 이야기합니다. 그만큼 현행의 국민연금 제도는 납입액 대비 많은 돈을 수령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국민연금은 얼마를 냈을 때 얼마를 받을 수 있을까요? 월 평균 소득이 200만원으로 매달 18만원의 국민연금을 15년간 납부했다고 하면 약 월 36만원을 평생 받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내고 더 받고 싶다면 5년만큼의 보험료 1,080만원을 추납하면 매월 49만원가량을 받게 됩니다. 1년마다 12만원을 더 받게 되므로 8년 정도만 지나면 내가 납부한 금액보다 더 많은 금액을 수령하게 됩니다. 이런 추납으로 가장 큰 혜택을 보는 사람들은 국민연금 납입기간 10년 채우지 못한 은퇴자들입니다. 국민연금은 10년 이상 납입해야 연금 형태로 수령할 수 있는데 연금 납부기간이 10년이 안 되었다면 연금 형태로 받을 수 없고 납입원금에 이자를 붙여서 일시불로 지급을 받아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추납을 통하여 10년을 채우면 그에 맞는 연금을 평생 받을 수 있으니 가장 유리하다 볼 수 있습니다. 사실 국민연금을 가장 적게 낼수록 유리합니다. 10년의 기간 동안 9만원의 연금을 납부하면 평생토록 19만원 정도의 연금을 수령할 수 있습니다. 즉 약 1100만원을 납부하여 매월 19만원이니 5년도 안 되어 본전을 찾는 것입니다. 이처럼 경력이 오랜 기간 단절이 되었거나 전업주부여서 추납이나 임의가입을 통하여 최소한의 연금만 수령하시겠다면 정말 이만한 재테크 수단이 없습니다. 과거 1회만 납부하고 나머지 119개월치를 추납 월 9만원을 하게 되면 역시나 평생 약 19만원을 받게 되어 5년 만에 이득이 됩니다. 이런 경우는 무조건 가입해야 합니다. 기초연금에도 영향이 없으며 건강보험 피부양자에서 빠질 리도 없고 건강보험료를 지역 가입자로 납부 중이었다면 노령연금 수급액 19만원의 50%인 9만 5천원에 대해서만 건강보험료를 납부함으로 건보료 인상금액도 1, 2만원 수준입니다. 그런데 지금 당장 소득이 있어서 일단 연금 수령을 늦추거나 추납을 통하여 노령연금액을 늘리려는 목적이라면 잘 따져보아야 합니다. 오히려 독이 됩니다. 우선 추가 납부제도는 1999년 4월 1일 이후 미납기간이 있으면 그 시기부터 추납을 할 수 있습니다. 다만 공백기간이 10년 이상인 경우 최대 10년까지만 납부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꼭 아셔야 될 것은 바로 기초연금과 건강보험료를 꼭 연계해 보셔야 합니다. 우선 기초연금 수급 대상에 해당되지 않는 분들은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나 기초연금 대상이 될 수 있는데 이걸 모르고 추납을 한다면 돈만 날리게 됩니다. 기초연금은 65세가 되고 소득 하위 70%라는 기준이 충족되면 32만원가량을 매월 받게 됩니다. 그런데 기초연금법에 따르면 국민연금을 받는 노인의 기초연금은 국민연금 수령액을 소득으로 봅니다. 그래서 국민연금액이 많으면 금융소득으로 계산해 기초연금이 깎이게 되는 거죠. 쉽게 설명하자면 매월 받는 국민연금 수급액이 48만 4,770원 이하라면 기초연금이 깎이지 않게 됩니다. 이 금액을 넘어선 국민연금을 받고 있다면 기초연금 32만 180원에서 최대 50%까지 감액될 수 있습니다. 이 내용을 알고 계신 분들은 이미 추납제도인 이미 계속 가입을 하지 않는 추세입니다. 이미 관련된 기사와 통계자료를 통하여도 알 수 있습니다. 본인에게 유리한 방향을 빨리 설정하셔야 합니다. 여기서 기초연금에 대해 잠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초연금은 매년 물가 상승률에 따라 기초연금 액수도 늘어납니다. 국민연금은 본인이 납부한 금액을 돌려받는 것이지만 기초연금은 국민이 낸 세금으로 지급합니다. 또한 기초연금 지급 기준은 65세가 된 소득 하위 70%에 지급하는데 이 기준도 매년 바뀐다고 합니다. 왜냐 기초연금 책정은 노인의 소득과 자산 분포, 물가, 임금 상승률 등을 종합해 반영하기 때문입니다. 올해 선정된 기준액은 노인 단독 가구는 월 202만원, 부부 가구는 월 323만원 이하여야 되고 소득 인정액은 근로소득과 연금소득, 부동산, 일반재산, 금융재산, 부채까지 고려하여 산정합니다. 근로소득이 없어도 아파트와 자동차까지 소득인정액으로 평가합니다. 사실 소득이 없는 노년에는 기초연금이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러므로 국민연금 더 받으려고 추납을 생각하고 있다면 내가 기초연금 대상이 될 수 있는지 살펴보시고 기초연금 대상이 된다면 추납으로 감액되는 기초연금액이 얼마인지 살펴봐야겠습니다. 현재 기준으로 국민연금 50만원 수급 시 약 3만원, 100만원 수급 시 약 10만원 감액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므로 국민연금 48만원 수급자가 추납하여 60만원까지 늘려놓으면 기초연금이 약 4만 5천원 감액되어버려 오히려 손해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기초연금 감액제도에 발목을 잡히게 된다면 추납으로 생돈만 날리게 되나 꼭 기억해 두실 것은 기초연금 수령요건인 소득 하위 70%에 해당되시는 분의 경우 국민연금액을 늘릴 때 국민연금 액수 월 48만원이 넘는지 잘 따져보시기 바랍니다. 수천만 원을 추납해 국민연금액을 높여놓으면 기초연금 감액으로 실제로 내 손에 들어오는 돈은 추납하기 전이나 추납 후나 같은 금액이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더불어 요즘에는 건강보험료도 반드시 살펴보아야 합니다. 건강보험료 피부양자 요건이 각종 소득을 합쳐 2천만 원이 넘으면 탈락하게 됩니다. 다른 소득이 없어도 국민연금액은 월 167만 원을 수급하면 피부양자 탈락입니다. 재산 한 푼 없어도 건강보험료로 10만 원 이상 납부해야 합니다. 또한 국민연금 수령액이 물가상승률을 반영하므로 130만 원 정도를 수령하더라도 10년 내로 피부양자 자격을 상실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국민연금을 물가상승률을 반영하여 증가하지만 건강보험 피부양자 자격 요건은 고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각종 복지체계들이 각 기관마다 따로 운영되다 보니 챙겨야 할 게 많습니다. 그렇지만 최소한 국민연금 추납으로 기초연금 감액이 얼마나 될지, 그리고 건강보험 피부양자 요건에서 제외될지, 건강보험료 납부액이 늘어나는 것은 아닐지, 이 세 가지는 꼭 고려하고 행동에 옮기셔야겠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로 많은 분들이 국민연금 조기 수령을 통하여 노령연금액을 줄이려는 노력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 그만큼 국민연금을 많이 받아봤자 아무런 효과가 없다는 것을 많은 분들이 깨닫고 계시는 것입니다. 개인마다 사정이 다르고 상황이 달라 쉽게 결론 지을 수는 없겠으나 안내드렸던 부분까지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부자아빠100억 채널을 시청해 주시는 분들 모두 건강하고 즐거운 노후생활이 되시길 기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도움되는 정보를 매일같이 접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알찬 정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